안녕하세요. 꿈의 성도 여러분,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길에 가장 선한 길을 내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에는 수요 생수예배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혹은 온라인으로 모두 참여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적인 에너지 가득 충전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때 자기소개를 하게 되어집니다. 보통은 자기의 이름과 취미나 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하는데요. 여러분, 만약 어떤 사람에게 지금 자기소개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어떤 점이 가장 자랑거리로 드러날 것 같으세요? 어떤 분에게는 지금 넉넉하게 통장 안에 들어가 있는 재산이 자랑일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과거의 업적과 화려한 경력이 자랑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에게는 지금도 잘 자라고 있는 자녀들이 자랑거리이실 수 있는데요. 사람마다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다르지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지혜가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가장 큰 인생의 자랑거리가 되면 어떨까 함께 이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전에 읽었던 책 제목 가운데 나의 자랑은 하버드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은 네가 한 일 때문에 네가 가치 있는 것이라고 우리를 속이지만 사실 우리는 주님께서 하신 일들 때문에 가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참 공감 가지 않으세요? 우리는 이미 우리를 향하여 일하신 하나님, 그 은혜로 인하여 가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물론 때로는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넘어지고 구겨진 것 같은 인생을 살 때도 있지만 지폐가 구겨져도 여전한 가치를 가지는 것처럼 우리도 넘어지고 아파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사실과 그리고 이 땅의 소망이라는 사실은 그 가치는 영원합니다. 이 좋으신 하나님, 지혜 하나님, 구원하시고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의 자랑거리, 우리의 자부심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살아갔던 다니엘이 등장하는데요. 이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벨드사살이란 이름으로 불리움을 받았습니다. 이 이름의 뜻은 벨 신에게 사랑받는 자라는 뜻인데요. 그때 당시 벨은 그 바벨론의 주인이라는 이름으로 있었던 큰 신이었습니다. 그 신에게 사랑받는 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다니엘은 비록 그 이름으로 불리움 받았지만 벨드사살이 아니라 그 이방 땅에서 다니엘로, 여전히 다니엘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시다라는 이름과 같은 그 다니엘, 그 이름대로 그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살았고요. 늘 하나님을 자랑하며 드러내며 높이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머문 곳은 바벨론이었지만 그의 자랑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질문을 합니다. 네가 내 꿈을 맞추고 내 꿈을 해몽할 수 있겠느냐? 그때 다니엘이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렇게 대답을 하죠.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꿈을 맞추고 해몽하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벨 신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꿈을 쭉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감동대로 맞추고 해석하게 되어지는데요. 그 이야기를 다 들었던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터져 나오는 그 탄성은 이 고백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여러분, 이 지혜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사실이 저와 여러분의 자부심, 자랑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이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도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높이실 겁니다. 왜요? 우리를 더 큰 하나님의 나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로 쓰시기 위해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부심입니다. 우리를 자부심 삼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자랑 삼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드러내며 자랑스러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세상 가운데 살아갈 것인데 나에게 지혜 주시는 하나님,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자랑 삼고 드러내며 그분을 높이며 살아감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그런 우리를 더 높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안에 능력이 있네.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넘치는 은혜와 사랑 그 능력으로 승리 얻으리. 오, 나는 인생의 성공을 너무 소중히 여겼네. 세상 영광보다 귀한 주님의 그은혜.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예수 안에 영광 있네. 주 은혜로 나 구원 얻었네. 나 오직 주의 은혜로서 나의 부족함 이길 수 있네. 난 이제 세상 명예보다 주님 알기 원해. 주의 축복 감사하며 주의 영광 높이리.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오 나의 힘 나의 오직 예수.